새해가 시작한 지 128일째 5월 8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면서도 악마와 같은 독한 생각을 뿜어내는 것을 자주 보게 된다. 생각이 잘못 들면 못된 생각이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 성령의 불이 타고 있는 마음에서는 참된 생각, 좋은 생각만 나오지 생명에 해로운 것은 나오지 않는다. 하늘님 아버지의 얼생명을 떠나지 않으면 사람이란 본래 참되게 살도록 되어 있다. 그리하여 마침내는 하늘님 아버지를 뚜렷이 증거할 좋은 생각을 남기도록 밀어주신다. 이것이 예수 석가가 보여준 참 삶의 길이라 생각된다. 우리는 마음이란 성화로에 영원한 생명의 불을 태우느냐 못 태우느냐를 늘 생각해야 한다. 그것이 생각을 불사르는 것이고 그것으로 정신이 높아지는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19 사태와 갖가지 갈등으로 얼마나 힘들고 속상하신지요. 저는 명상편지의 진행을 맡은 정비공입니다. 정비공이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거친 이 세상을 고쳐나가는 수리공이라는 뜻입니다. 정비공은 한국 유일의 순수 한글 철학자이자 세계적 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살이 철학이란 하루하루 살아온 날수를 세어가면서 하루 일식 또는 이식을 하는 절식과 다석체조, 걷기라는 행보를 실천하는 몸성이, 몸이 성하면 빈맘이 되고 마음이 놓이면 바탈, 인간의 본성을 느끼고 바로 이 바탈, 성령 불성을 타고 하늘에까지 도달하는 바탈태호라는 삼보운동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매일매일 삼보운동을 함께 실행하시지요.